2012년을 정점으로 UFO가 목격 건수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다고 한다. 이러한 경향은 UFO 조사 단체로 유명한 뮤추얼 UFO 네트워크 MUFON과 내셔널 UFO 리포팅 센터 NUFORC에서 공통하고 있으며 그 원인이 무엇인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도대체 왜 UFO 목격 건수는 줄어든 것인가? UFO 목격 건수가 급감. 올해 6월 미국 시러큐스 뉴타임스의 최근 UFO 목격 건수가 전국적으로 급감하고 있다는 보고가 게재되었다. 저자인 UFO 연구자 셰릴 코스타 씨가 MUFON과 NUFORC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만든 그래프를 보면 그 경향은 분명하다. 2012년에 연간 14,123건이었던 보고 건수는 2014년 13,985건으로 다시 절정을 맞이한 후 2017년에는 7,837건으로 2012년 대비 55%나 감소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추세는 올해도 계속되고 있다고 6월 현재 1329건 코스타 씨는 분석하고 있다. 이 기사가 발표되자 많은 UFO 매니아뿐만 아니라 영국 시러큐스 뉴타임스 등 구미 언론의 관심도 끌었다. 왜 UFO가 목격되지 않게 되었는가? 사람들은 UFO에 관심을 잃은 것일까? 왜 목격이 줄어든 것인가? 원래 UFO의 목격 건수는 대략적이지만 주기가 있다고 한다. 코스타 씨에 의하면 약 6에서 7년 간격으로 증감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라고 한다. 마야 달력을 바탕으로 세계멸망 예언에 의해 목격이 급증한 2012년 이후 현재는 감소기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냐는 것이 그녀의 비유이다. NUFORC의 설립자인 피터 데이븐포트 씨는 비즈니스 인사이더의 인터뷰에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른다고 당황하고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다. 그리고 그 원인이 정부의 음모일 가능성도 암시하고 있다. 사건의 건수가 단지 줄었을 뿐인지도 모르고 UFO 단체에 대한 보고가 전자적으로 감청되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 즉 정부가 민간 UFO 단체의 데이터베이스를 해킹하여 목격 건수를 적게 보이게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반면에 더 냉정한 분석도 이루어지고 있다. 예를 들어 드론의 급격한 보급과 규제 완화에 따라 미국에서는 낯설은 것이 하늘을 날고 있어도 사람들은 UFO가 아닌 드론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또한 스마트폰과 SNS의 보급도 UFO 보고의 감소로 이어지고 있을 수 있다. 불가사의 연구자 샤론 힐 차관보는 미국 기즈모드의 인터뷰에서 오늘의 소셜미디어 문화에서 이상한 경험을 했을 때 먼저 SNS나 유튜브에 사진이나 동영상을 올리는 경향을 지적한다. UFO가 촬영이 어렵고 잘 촬영하는 것은 극히 어려운 일이다. 만약 UFO가 발생해도 그것을 잘 촬영하지 못했다면 SNS에 등록하지 않을 것이다.
핀트가 안 맞는 사진과 동영상 등은 아무도 거들떠보지도 않으니까. 또한 제대로 증거도 남기지 않았으니 UFO 목격 정보를 수집하고 있는 단체의 증언을 보내기가 주저되는 것이 아닐까? 한편 UFO 목격 건수의 감소는 UFO라는 것에 대한 사회, 문화의 해석 방법이 바뀐 결과라는 견해도 존재한다. 냉전시대, UFO는 대국 간의 전쟁으로 멸망의 위기에 처한 지구를 구하는 구세주로 간주되어 그 후는 정부와 결탁하여 음모를 획책하는 위협으로 간주되게 되었다. 그런 UFO, 외계인을 보는 관점의 변천이 목격 건수의 뒷면에 숨어있는지도 모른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